미안해.
한 번.
미안해.
동료 대신 내가 칭찬받았을 때?
어떻게.
그러니까 사실 하나도 안 미안한데 그냥 가식적으로 하는 미안해.
전 사 번이었습니다. 약속이 늦어서 미안해. 미안해.
전 되게 잘 맞출 줄 알았거든요.
음. 어, 개똥.
터무니없더라.
어.
<laughs> 개똥이라고 하셨나요?
<laughs> 아, 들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상담심리사 함쌤.
상담심리사 자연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눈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 눈치에 대한 컨텐츠를 좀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티비를 봤는데 런닝맨에서 되게 재밌는 게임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 게임을 어, 우리 컨텐츠에서 한번 해보면 되겠다 라고 해서 그 게임을 해보고 눈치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런닝맨에서 했던 게임은 제가 어떤 상황에 대한 어떤 대사를 저만 그 의도를 알고 그 대사를 치는 거예요. 그럼 상대방은 이 사람이 어떤 의도로 이 말을 한 건지를 맞추는 그런 게임이죠. 그래서 저희가 해볼 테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도 한번 맞춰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자, 첫 번째 상황입니다. 이번에 제가 문제를 낼 거고 자연쌤이 맞출 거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할게요. 괜찮아.
잠깐만요.
몇 번 같아요? 여러분도 <laughs> 맞춰보세요.
어, 되게 어렵네요. <laughs> 한 번만 다시 해줄 수 있어요?
괜찮아.
이거는 일 번. 안심시킬 때 괜찮아.
어.
아, 아니에요?
네, 저, 저는 사 번이었어요. 사기꾼이 사기칠 때. <laughs> 여러분은 맞추셨나요?
아, 걱정하는 말투였던 것 같은데.
그러면 두 번째 거, 이번에는 자연쌤이 내보고 제가 맞춰볼게요.
예쁘다.
<laughs> 한 번만 다시.
예쁘다. 너무 발연기였나요?
이 번, 값비싼 명품을 봤을 때.
아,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삼 번인가?
오 번.
아기를 볼 때 이렇게 한다고요?
죄송해요. 육 번이요, 육 번. 숫자를 잘못 말했어요.
아, 선물 사달라고 조를 때?
어. 예쁘다.
좋아요. 여러분들은 맞추셨나요? 이번에 세 번째는 미안해거든요. 미안해. 요거는 저희가 한 번씩 다 해볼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이번엔 제가 문제 낼 거예요. 미안해.
어, 이건 가짜인데?
이미 마음에 <laughs> 필터가 쓰여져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미안해.
이거는 진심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아니면 칠 번이거든요.
아, 나 진짜 너무 억울하네. 아, 진짜 진심으로 사과할 때.
진심이었어요. 삼 번이었어요?
예. 네.
어,
진심으로 사과할 때 내가 이런 표정으로 할 것 같은데.
표정이
<laughs> 반대 한번 해보세요.
영혼이 없네. 미안해.
한 번만.
미안해.
동료 대신 내가 칭찬받았을 때?
어떻게.
그러니까 사실 하나도 안 미안한데 그냥 가식적으로 하는 미안해.
전 사 번이었습니다. 약속이 늦어서 미안해. 미안해.
저한테 자주 하는 건데.
<laughs> 오늘도 했던 거.
하면서 어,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또 자연쌤은 어떠셨어요?
분명히 가식이었는데.
음, 음.
<laughs> 진심이 아니었는데.
<laughs>
진심으로 미안해하지 않았는데.
아, 진, 진짠데? 어.
아, 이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아, 그쵸. 어렵죠. 저도 어렵더라고요. 아니, 사실 저희는 사람을 정말 되게 많이 만나는 직업이고 그 미묘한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직업이잖아요. 하물며 저희는 또 부부잖아요. 맨날 얼굴 보고 사-, 일도 저희는 같이 하는데, 아, 근데 그런데도 이걸 이렇게 틀린다는 게 사실 저번에 런닝맨 보면서도 이미 한번 저희가 해봤거든요. 근데도 안 되더라고요. 오늘도 똑같네요. 이게 진짜 어렵구나.
함쌤이 하는 건 무조건 맞힐 줄 알았어요.
어, 나도 그 당연히 그, 전 또 티씨아이 검사 같은 거 하면 사회적 민감성 막 이런 거 되게 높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전 되게 잘 맞출 줄 알았거든요.
음,
네, 터무니없더라.
아, 개똥. 어.
<laughs> 개똥이라고 하셨나요?
<laughs> 아, 들었어요?
<laughs>
이 게임을 하면서 제가 좀 생각이 든 거는, 아, 사람이 내가 생각했던 걸 한번 바꾸는 건 되게 어려운 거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 함쌤이 연기하는 걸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 이건 가식이다, 진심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보는 순간 계속 <laughs> 정말 진심 아닌 것 같고 미안하지 않은 것 같고 마음에 없는데 하는 미안함처럼 느껴졌거든요.
음. 아, 이게 게임이기 망정이지 얼마나 억울할 뻔했어, 진짜. <laughs> 어.
어, 이렇게 오해를 좀 몇 번 했겠다. <laughs> 이게 게임에서도 이런데 진짜 일상에서는 좀 오죽할까 싶기도 해요.
음, 음.
우리가 자존감이 낮으면 생기는 문제가 어, 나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신념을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나는 별로다. 나는 부적절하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 거다. 아주 굳은 신념들이 있어요. 자존감이 낮을 때. 우리가 이런 신념들이 너무 굳건해지면요, 다른 가능성들을 무시해버리기도 해요. 사이비 종교 빠졌을 때처럼요. 그리고 이런 신념들, 믿음들은 어, 눈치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눈치라는 건 결국 상대방의 의도를 추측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는 게임이라는 특수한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건 진실이 아니다, 미안함이 진심으로 하는 게 아니다 라고 믿으니까 계속 그때부터 가식으로 보이고, 근데 만약에 제가 자존감이 낮아서 나는 별로인 사람이고 사람들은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다, 사랑하지 않을 거다 라는 이런 깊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어떻게 추측하게 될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신념대로 추측하게 될 것 같아요. 상대방 표정이 심각해지면 어, 나 때문에 기분이 안 좋은가? 나, 내가 뭔가 잘못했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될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상대방이 웃으면 어, 나를 비웃는 건가? 또 나를 칭찬해줘도 아, 저건 진심이 아니겠지. 그냥 하는 립서비스겠지. 백화점 직원이 칭찬해주듯이 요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예전에 자존감이 되게 이렇게 좀 낮아졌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어, 이런 적도 있었어요. 제가 어딜 갔는데 약속 시간보다 한 십 분 정도 일찍 도착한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점원이 어, 일찍 오셨네요 라고 했어요. 근데 그거를 듣고 어, 왜 이렇게 빨리 왔냐 라는 식으로 좀 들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너무 일찍 와서 좀 불편한가? 이 사람도 좀 준비할 시간이 필요한데 아, 좀 맞춰서 왔어야 되나? 내가 뭘 잘못했나?
이렇게 나의 잘못으로 이제 가게 되더라고요. 이게 돌이켜보면은 분명히 별 의도 없이 한 말인데 그냥 일찍 왔으니까 아, 일찍 오셨네요 인사한 것뿐인데 그걸 제가 그렇게 해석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존감 낮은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눈치를 볼 수는 있어요. 네, 눈치 보는 건 좋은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나는 별로다, 사람들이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다, 사랑하지 않을 거다, 칭찬해줘도 저거는 가짜일 거다, 이런 믿음들, 이런 믿음에 부합하는 증거들만 보시지 마시고, 어, 그와 반대되는 다른 가능성이 있는지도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런 과정들을 계속 반복하시면서 그 굳건한 믿음이 조금씩 깨지는, 금이 갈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담실에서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일상의 에피소드를 얘기하면서 아, 딱 보면 저 사람 기분 나쁜 거 딱 보면 눈치로 알잖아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한 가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눈치를 많이 보는 거랑 눈치를 잘 보는 거는 좀 완전 다른 얘기거든요.
음.
이게 자존감이 낮으면 눈치를 많이 볼 수는 있어요. 근데 눈치를 잘 보기는 또 어려워요.
아, 다르죠.
네, 완전 다르죠.
음.
그러니까 눈치라는 게 결국 이렇게 이 원으로 보면 나, 그리고 타인, 상황, 이것을 모두 이렇게 균형 있게 고려하고 그 사이에서 어떤 그 교집합을 찾아내는 게 눈치를 보는 거겠죠. 이걸 잘 찾는 게 눈치를 잘 보는 걸 거고.
그쵸. 음.
근데 이제 자존감이 낮다라는 건 이 세 가지 원, 나, 타인, 상황에서 나에 해당하는 원이 이렇게 작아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 그림에서처럼 이 교집합의 크기 자체가 굉장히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더 작아지니까 이걸 눈치를 잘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자존감이 낮은 분들 중에서는 본인이 눈치가 굉장히 빠르고 잘 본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건 눈치를 잘 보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 눈치를 많이 보는 거인 확률이 어, 훨씬 많죠. 자존감이 낮으면 나의 적절성에 대해서 계속 의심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를 의심하니까 타인의 의도, 어떤 이 상황, 이런 것들을 계속 더 예의주시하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음, 어디 오디션을 보러 무대에 올라갔는데 내 실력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되게 의심스러워요. 내가 날 믿지 못하고 있어요.
음.
그럼 심사위원의 뭐 눈치나 이 관객들의 눈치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살펴보게 되겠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눈치를 많이 보다 보니까 정말 그 시도가 많으니까 그런 여러 가지 추측 중에 하나가 맞아 떨어지는 거지, 그건 눈치를 잘 본다고 보는 건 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타율이 좋지 않은 거예요.
음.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눈치 한 번 정도 볼 시간 동안 이분들은 열 번, 백 번의 눈치를 본다는 거니까 이게 얼마나 삶이 피곤하겠어요. 그래서 그 눈치를 잘 본다는 착각 하시지 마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한 가지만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정말 자존감이 낮고 눈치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당신의 삶과 에너지를 그토록 갈아 넣으면서까지 상대방의 의도를 추측해야 할 정도로 그 눈치의 내용이 그렇게 가치 있는 것이 맞는가, 요걸 한번 좀 생각해 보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눈치 그리고 뭐 자존감에 대한 얘기를 좀 같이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런닝맨 게임도 해봤고요. 재밌으셨나 모르겠네요. 아니, 게임이 재밌네, 재밌으라고 한 건 아니고요. 이걸 해보심으로써 좀 뭔가 내가 보는 눈치가 과연 적절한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상담심리사 함쌤.
상담심리사 자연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